현재 메이플랜드는 새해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였는데 일월 십일 이벤트가 뜨지 않는 현상이 발생했고 이에 대한 보상으로 메이플랜드에서 추가 경쿠를 준다고 합니다. 해당 이벤트는 계정당이 아닌 캐릭당으로 본캐와 부캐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. 좌측 별로 알려주지 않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기간은 일월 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로 이벤트가 다시 활성화되는 것이 아닌 기간 안에 마을의 엔피씨 운영자를 찾아가 단순히 말만 걸어주시면 됩니다. 운영자에게 말을 걸면 새해 인사와 함께 경험치 두 배 쿠폰 십오 분 네 개를 지급합니다. 기존의 새해 이벤트는 두 개를 지급했는데 퀘스트가 안 뜬 보상으로 두 개를 더해 총 네 개를 바로 지급하네요. 십일과 십일일 두 번 주는 것이 아닌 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한 번만 받을 수 있으며 수령한 경쿠는 받는 시각을 기준으로 삼 일간 사용 가능합니다. 새해 이벤트 경쿠와 마찬가지로 경쿠의 기간이 삼 일밖에 되지 않으니 일월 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 지나지 않는 선에서 엔피씨 운영자를 클릭해 최대한 늦게 수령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만 지급하며 딱히 퀘스트도 없이 그냥 누르기만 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므로 잊지 말고 폰으로라도 꼭 접속해서 보상을 챙겨주시길 바랍니다. 망둥절 및 홀리심볼에 대한 패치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에 패치 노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앞으로 매 이벤트 및 컨텐츠마다 절대 놓치지 않게 해드릴 테니 구독, 알림 설정하면 안 놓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